돌돔도 있다. 오, 뱅에돔. 형 이번에 제대로 했는데 뭔가 미끄덩거리는. 그렇게 숭어가 큰데도 이거밖에 안 나오네, 양이. 우리끼리 하면 진짜 아, 저 화병을 <laughs> 양주 빼가다가 해놨네요. <laughs> 숭어 회덮밥. 와, 다 먹을 수 있겠다 이거.
아, 매워.
맛있다.
아, 배 너무.
흔히들 갯바위 낚시하시는 분들은 혹돔 나오면 바로 버리는 그런 생선이긴 한데 저는 직접 먹어보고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혹돔 넣어보겠습니다. 이건 넣는 게 좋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되게 뽀얗습니다. 뱀이나 깨구리 여는 특유의 그 향기 나는 거. 형하고 학철 형님 잡아온 거네. 오, 뱅에돔 숭어인 거 봅니다. 얘는 잘 손질해서 회덮밥. 생선 손질쇼. 요건 이따 먹을 술이 와사비, 초장하고 제피가루. 와, 숭어 진짜 크다. 형 이번에 제대로 했는. 그렇지, 아주 좋았어. 방열했어. 참숭어 먹어리. 주로 물기 수분기 좀 살짝 날려줄게요. 이 각진 거는 그냥 뱅에돔, 이 둥그란 거는 긴꼬리 뱅에돔. 아, 이거는 손맛 좋았겠다. 이거 이 정도 크기. 손이 시려워도 차가운 물에 해야 핏기를 뽑아줄 수가 있어요. 혹돔이라고 합니다. 대가리 보니까 이렇게 <laughs> 못생겼네. 뭔가 고대어 같이 생겼어요. 미끈하게 빠진 게. 얘는 좀 뭔가 미끄덩거리는 노딱갑니다. 이거는 완전. 혹돔 손질 끝. 이제 짜잘한 것만 남았으니까 커피 한 잔. 술 가져왔지. 비늘을 그렇게 제거해도 몇 개씩은 나네. 회덮밥 먹을만 하겠는데. 자, 손으로 집어 뜯기 성공.
빠이빠이. 바로 껍데기 벗겨 보고. 일단 기름기 있는 거는 껍데기 잘 벗겨지니까. 형이 한 잔 먹어보고 했더라는데 <laughs> 딱 안 봐도 맛있는데 얘는 우리끼리 한 게. 껍데기 이거는 매운탕 할 때 넣어도 되겠다. 좋지 않습니까? 뱃살보이 살짝 먹어라. 맛있다. 숭어는 수분기 좀 살짝 날려줬다가 냉장고 넣어놨다가 이따가 썰어서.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맞아.
가져왔어요, 먹으려고.
아, 언제 말겠네.
다 치워놨어요, 싹. 요거는
바닥 닦아야 돼, 바닥.
회덮밥용. 회덮밥이니까.
아, 그래? 알았다.
그렇게 숭어가 큰데도 이거밖에 안 나오네, 양이. 한 손으로 따는 클래스.
근데 간장은 무슨 간장 써야 돼?
아무거나. 와사비만 얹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어임 수고했네.
간장은 찍어서 먹어볼까 한번. 이거는 좀 돌돔은 좀 예를 지켜야지.
이거 어간장 있지 않았어?
돌돔.
뭔 간장?
간장 이거 말고 해양 간장 있지 않았어?
와, 돌돔은 진짜 맛있다. 숭어 못 먹겠는데 <laughs> 이거 먹고 나면.
숭어부터 먼저 한 잔 먹고
간장이 안 보여.
아, 돌돔은 진짜 맛있네.
겨울에 맛있는 건데.
돌돔은 역시 돌돔이다. 제가 숭어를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거든요. 숭어는 초장. 아, 숭어도 달다. 사각사각하네. 한 잔. 치커리. 아, 와사비에 살짝만.
간장했다.
우리끼리 하면 진짜 맛있는 거. 웬만한 횟집 생선보다 더 맛있는데 이 숭어가 살이 잘 올라가지고. 아, 저 화병을 <laughs> 양주백에다가 해놨네요. <laughs> 아, 형수님 작품이에요. 이야, 역시 살아나네. 꽃병이 양주병에다가 이거. 혹돔 득템. 숭어도 맛있는 거 먹어본 사람들은 이제 맛있는 걸 먹어봐야지. 그래. 회덮밥을 좀 먹어야지.
매운탕보다 안천할까?
숭어 회덮밥. 역시 우리 엄마 앞에 참기름 들어가니까 모든 게 용서되는구만.
어?
자, 숭어 회덮밥. 고급진 거다 이거.
맛있다 진짜. 와, 회덮밥 잘 만드시네요. 한 그릇에 이거 얼마짜리 하면 내가 이거 한 그릇에 2만원짜리 이 정도면. <laughs> 이 양념들이 맛을 다 가렸지만 참기름 맛은. 형집에서 가져온 혹돔, 원래는 미역국을 끓여 먹으려다가 맑은탕으로 한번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갯바위 낚시하시는 분들은 혹돔 나오면 바로 버리는 그런 생선이긴 한데 저는 직접 먹어보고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무로 육수를 낸 다음에 혹돔 고기를 넣을 거예요. 손질은 다 해놨습니다. 재료는 단촐합니다. 무하고 대파, 그리고 소금, 간장 조금, 끝. 형이 이걸 다 가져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지느러미 부분은 좀 자를게요. 대가리는 일단 빼겠습니다. <laughs> 이거 한 토막 낼게요. 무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혹돔 넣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생선 냄새는 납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된장은 살짝 넣을게요. 다진 마늘, 대파. 저는 소금보다는 이 국간장을 좋아합니다. 국간장? 감칠맛을 위한 <laughs> 이 다시다. 저 같은 경우에 이거 넣는 게 좋더라고요. 맛없게 먹는 이 감칠맛 나는 게 좋아요. 자, 한 10분 정도 봐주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 거 맛을 한번 볼게요. 웁스, 웁스, 이 특유의 비린내가 있는데? 끈적끈적한 거 그것 때문에 그런가? 국물이 되게 뽀얗게 나와요. 국물을 보면은 민어 맑은탕이랑 거의 흡사해요. 근데 말이죠, 이게 뭐라고 설명을 드릴까요, 이거 특유의 그 생선 향기가 있어요. 와, 국물 맛있기는 합니다. 이 특유의 비린내 어떡하니 이거. 어떻게 없어지지가 않아요, 이거는. 왜 혹돔을 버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물배 채워보겠습니다. 맥주 한잔 찌끄려. 아, 좋다. 살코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살코기는 이렇습니다. 이 살 질도 괜찮은데 진짜 민어에 가까운 <laughs> 향기와 나쁘지 않은데.
오히려 민어보다 진한 감칠맛이 있는데. 내가 처음 먹어봐서 생선 냄새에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거 봐요. 조금 먹다가 종료하려고 그랬더니 살은 맛있습니다. 뭐지 이거? 살코기가 은근히 맛있는데. 이거 싱싱할 때 포 떠가지고 소금 좀 쳐놨다가 전을 해 먹거나 튀김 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생소한 향기가 막 스물스물 올라오니까 뭐라고 설명드릴 수가 없네요. 비슷한 향기는 맡아본 것 같아요. 다른 생선에서도. 특유의 향기가 난다. 뱀이나 깨구리 여는 특유의 그 향기 나는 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돔이지만 민어라고 생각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 미역국에 넣어 먹었으면은 아마 냄비채로 아마 다 버렸지. <laughs> 낚시꾼들이 천덕꾸러기 신세로 잡자마자 왜 패대기 치는지 알 것 같네요. 제 스스로 특유의 냄새 없다 생각하고 체면을 걸면서 먹는 중입니다. 이거 형한테 내가 가져간다고 얘기했을 때 순순히 줬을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진짜 맛있는 거였으면 반토막 내서 가져가라고 그러던가 그랬을 텐데 뒤도 안 돌아보고 아이고 갖다 먹으라고. <laughs> 형 다음에도 혹돔 잡으면은 쿨러 같은 데 넣지 마. 그냥 나머지 물고기 다 배려. <laughs> 손맛 보고 차라리 그냥 조용히 놓아주세요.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혹돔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이게 돔가가 아니고 놀래미과 하더라고요. 양념장에다가 푹 담가가지고 완전히 이거 뭐 그 향기를 없애지 않는 이상은 뭐 저니까 이렇게 좀 몇 번 먹어보고 그러지. 이거 좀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역해서 바로 그냥 갖다 버리라고 그럴 정도니까. 이건 또 크고 살코기 많으니까 어묵용으로나 뭐 쓰면 할까 뭐 그냥 뭐 조진네요 오늘 그냥. 오늘의 혹돔 맑은탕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맥주 한잔 찌끄려. 있는 거. 안녕.